달리아, vamos! 우리 빙수 먹으러 가자.
¡Oh, vámonos!
오, vamos!
Oh, pero, ay, mi móvil. Ah, espera aquí, no tardo.
Muy bien.
Uy.
네, 우리 달리아 교수님 늘 이러십니다. 네, 지금 저희가 빙수 먹으러 막 나가려고 하던 참에 달리아 교수님이 아, 휴대폰 두고 왔다. 그러면서 뭐라고 했냐면 잠깐만, espera aquí 하면서 no tardo. 그쵸? 우리말로 하면 내가 그다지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을 거야. 더 쉬운 우리말을 평상시에 쓰는 말로 하면 금방 올게 이런 뜻이었어요. Espera aquí, 여기 잠깐만 기다려. No tardo, 금방 올게. 예, 이 문장 오늘 배우실 문장입니다. 우리 달리아 교수님 통해서 한번 천천히 들어보도록 할게요.
Espera aquí, no tardo.
한 번 더 이번엔 여러분 따라 하실게요.
Espera aquí, no tardo.
네, 그럼 이번엔 정상 속도로 꾹. 정상 속도.
Espera aquí, no tardo.
네. Bien, vale. <laughs> 네, 이래서 정상 속도로 하니까 espera aquí, no tardo 이렇게 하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제 뭔가를 깜빡 잊을 수 있죠. 그러면은 espera aquí 하면서 no tardo 이런 표현을 썼는데 사실은 no tardo 말고 비슷한 다른 표현들 좀 있을 것 같아요. 네, 금방 올게. 이거 다른 거. Habrá algunas otras frases? Sí?
Sí, podemos decir ya vengo, ahora vengo o en Latinoamérica no me tardo.
아. 아, 네. 그렇네요. 지금 세 가지나 말씀해 주셨는데 첫째는 ya vengo. 사실 ya vengo 하면 나 벌써 왔어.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금방 올게. 이런 뜻이고요. 또 ahora vengo. 우리가 스페인어로 인사할 때도 왜 hasta luego 할 수도 있는데 금방 다시 만날 사이에서는 hasta ahora 이렇게도 하죠.
Ah.
네, 이건 정말 잠깐 후에 다시 봐 이런 뜻이거든요.
Ujú.
이것처럼 ahora vengo는 나 지금 올게. 잠깐 갔다가 돌아올게 이런 뜻이라서 ya vengo, ahora vengo 이런 표현 쓸 수 있고 마지막으로 달리아 교수님께서 라틴 아메리카에서 쓰는 표현도 한번 말씀해 주셨어요. En España에서는 no tardo 이렇게 했는데 저도 사실 그 텔레노벨라 같은 거 보면 no me tardo라고 이야기하는 거 많이 듣거든요.
Ujú. Mm.
라틴 아메리카에서는 no me tardo라고 하는군요. 네, 오늘 잠깐만 기다려, 금방 올게 이런 표현 가지고 공부를 해봤는데 달리아 교수님의 목소리로 한번 제대로 잠깐만 기다려, 나 금방 올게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Espera aquí, no tardo.
이번엔 조금 빠른 속도로.
Espera aquí, no tardo.
네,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리세요. 달리아 교수님 금방 돌아오신대요. 네, 오늘 이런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들 이 말이 스페인어로 무슨 뜻인가? 네, 오늘 공부해 보셨고요. 아까처럼 no tardo에서 내가 긴 시간 걸리지 않을 거야 이런 사고에서 한 번만 더 생각하시면 금방 올게가 떠오르실 수 있을 겁니다. 많이 듣고 많이 연습해 보세요. 여기는 사이버외대.
스페인어 학부입니다.